네, 이번 시간에는 도번 팔 다시 공일 번 블럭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럭이라는 것은 실기시험을 준비할 때는 사용을 하면 부정행위로 간주를 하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무에서 상당히 유용한 명령어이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만드는 것의 명령어는 W입니다. W 블럭의 명, 단축 명령어 W이고요. 블럭을 불러내서 삽입하는 것은 Insert I입니다. 자, 그래서 W는 블럭을 만드는 것이고요. Insert I는 블럭을 불러내서 입력하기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블럭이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컨트롤 C와 컨트롤 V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쉽게 생각하면, 자, 저희가 원을 이렇게 두 개를 그렸습니다. 그러면 드래그를 해서 컨트롤 C를 눌러서 컨트롤 V를 누르면 이렇게 클립보드에 저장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만큼 붙여 넣을 수가 있죠. 저희가 네모를 이런 식으로 네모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네모도 컨트롤 C와 컨트롤 V로 이렇게 붙여 넣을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컨트롤 요것들을 불러내려고 하면 클립보드는 한 번만 저장이 되기 때문에 불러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블록으로 만들어서 저장을 시켜 놓고 우리가 원할 때 언제든지 불러낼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블럭이라고 합니다. 먼저 해볼게요. 지금 더블유엑스와이 이런 거칠기 기호를 하나의 블록으로 묶어서 요 점을 기준점으로 이렇게 한 번에 블럭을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를 눌러볼게요. W 엔터를 치면 팝업이 뜨는데 객체를 먼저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준점으로 기준점을 선택을 하고 파일의 경로를 저희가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객체를 이렇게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하면 객체 선택으로 드래그를 해서 자, 요만큼을 선택을 해서 엔터 또는 스페이스바를 치겠죠. 선택이 됐고, 그 다음에 기준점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느 점을 선택을 해도 되지만 저희는 요 점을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클릭을 하고 기준점을 선택을 합니다. 점 세 개를 눌러서 저장하고자 하는 위치를 저는 바탕화면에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자, 파일 이름을 일 번이라고 해볼게요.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단위를 밀리미터로 바꾸고 확인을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블럭이 생성이 됐습니다. 자, 한번 불러내 볼게요. I 엔터를 치면 또 팝업이 뜨는데요. 자, 여기에 찾아보기에서 저희가 저장한 것 바탕화면에 자, 일 번 아이콘이 보이죠? 더블 클릭으로 엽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축척이나 뭐 회전 각도나 비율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바꿀 수가 있는데요. 자, 그대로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로 나오죠? 자, 여기에 아래점에 요 점을 클릭을 하면 자, 한 번에 클릭으로 자, 이 점들을 그대로 블록, 블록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요 두 개를 블록으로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W Enter 해서 객체를 선택을 하고 기준점은 이 점을 선택을 합니다. 자, 파일 이름은 이 번으로 할게요. 이 번으로 하고 단위는 밀리미터로 저장을 했습니다. 다시 I로 불러내겠습니다. 찾아보기에서 이 번을 선택을 하고요. 자, 확인을 누른 상태에서 어, 기준점을 이 점을 누르면 되겠죠. 자, 선택을 합니다. W와 I를 잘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저희가 지금 이 번을 불러냈지만 다시 한번 I를 엔터를 쳐서 뭐 찾아보기 위해서 일 번을 불러낼 수도 있습니다. 재정의 하지 않고 클릭을 하면 동일하게 일 번 블록으로 지정한 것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일 번에 더블유엑스와이를 했는데 이번에는 뭐 W가 아니라 뭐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안쪽에 내용을 수정을 하도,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팝업이 뜨는데요. 자, 현재 도면 이제 일 번이니까 일 번을 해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색깔이 변하면서 자, 저희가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를 더블 클릭으로 자, 지금 폭파로 이렇게 숫자를 바꿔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바꾸어서 여기 블록 편집기 닫기라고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변경사항을 저장을 클릭을 하면 자, 다 바뀌었고요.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 다음부터 불러낼 때 또다시 I로 불러낼 때도 자, 이렇게 일, 이, 삼 번 이런 식으로 변경된 블럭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여러가지 블럭들을 따로따로 뭐 예를 들어서 이건 삼 번, 삼 번 파일, 사 번 파일, 오 번 파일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것들을 우리가 저장을 해서 불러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저희는 한 번에 한번 다 해보도록 할게요. W로 객체를 뭐 이런 식으로 전체를 다 선택을 한번 합니다. 그래서 기준점을 자, 여기 잡고요. 어, 삼 번 파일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는 밀리미터, I로 불러낼 때 찾아보기로 삼 번 파일 자, 확인을 하고 기준점을 삽입점으로 클릭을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전체가 다 삽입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 기준점은 조금 이쪽에 맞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객체나 또는 하나의 객체를 우리가 원하는 방향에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블록으로 저장을 했다가 불러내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실무에서 잘 활용하면 상당히 편리하게 도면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